노재 재상 사 쿼터, 일 경기 사 쿼터 시작합니다.
아, 구현이 삼 점씩만 조심해. 발로 드리블. 오. 진호.
와우. 나이스 리바운드.
안 좋은 기운이.
양팀 모두 일 구 야투 실패.
나이스 공격!
아하.
그렇지. 다 왔어, 다 왔어.
삼 점 조심해야 되는데요.
상규 나이스.
오호!
아, 안 죽었네. 아씨.
나이스!
그렇지. 아, 까비 까비.
남구현 파울.
그래 네 개.
구현이 세 개, 세 개. 아. 구현아 파울 세 개야. 쫄지 마.
그래 네 개 이제.
어, 구현이 네 개? 구현이?
구현이 형이요?
구현아, 구현이 파울이야. 파울? 지금 파울? 네 개. 말이 씨가 되네.
구현이 형 네 개.
안 돼, 안 돼.
안돼. 재현 들어오잖아. 그렇지.
나이스.
끝까지 좋아, 비령 좋아. 네 개.
네 개, 네 개 조심해야 돼. 샷! 아, 까비.
오케이, 오케이.
아우!
블랙.
까비, 까비. 와, 나는 일 쿼터 때는 이렇게 힘들게 보는 거야, 나?
잘 들었어요?
와, 하나도 잘 안 돼.
어.
좋아요, 상공이 좋아, 좋아.
나이스 패스! 오호!
와, 노시죠.
좋다, 좋다! 이거 맞았어요. 와하! 와, 잘하시네.
아, 지금 로고가 너무 아깝다.
좋다, 좋다!
워킹, 워킹. 워킹이잖아, 워킹.
네, 걸은 것 같아.
아, 워킹이 먼저지. 진짜 파울이 먼저야.
누구 파울이야?
누구, 누구? 상국이 형. 상국이 형.
진짜 아무나 막 뛰어.
아, 이건 이건 이거 어떻게 워킹한 게 나와야지. 파울이 워킹.
어, 앞에. 아, 까비!
다시. 상규 형 쏴야 돼, 쏴야 돼.
수영이 파울. 수영이 파울 몇 개야?
벌써 걸려 하나 이잖아.
하나야?
여기 누가 체크 안 한 거야. 상국이 형, 형이 이제 쏴야 돼, 쏴야 돼. 지금 많이 지고 있어, 쏴야 돼.
아이고.
형 지금 쓰리 세컨이잖아. 안 불어줘. 쓰리 세컨, 쓰리 세컨! 아, 좀 더블, 더블.
그러네.
나이스!
삼 초 봐주세요, 삼 초.
삼십오 번. 운동형님 파울. 맞나?
삼십오 번.
예, 동영님. 어, 까비.
빨리 밀어야 돼.
쏴!
됐다.
와, 사 점!
와하. 와우.
형, 계속 상국이 형 빨리 쏴야 돼. 킥해야 돼, 킥!
천천히, 천천히.
충분해, 충분해.
몰라, 이거. 수비 두 개만 하면 돼.
삼 분 십 초.
오.
어, 미끄러졌나 보다. 괜찮아?
셀미 댄스.
아니, 태클 아니야, 태클?
<laughs> 농구의 태클.
아, 진짜 그, 그 엠엠에이 하는 줄.
샷!
와,
나이스 샷!
상구, 아!
좋아, 좋아.
놀 때 뭐라 해야 돼?
야, 샷! 승희 나이스 샷!
쏴, 쏴! 사 점!
계속 많이.
아, 장세진이다.
동건이니까 안 느끼는데? 아, 노시공.
아, 형들 나이스 샷!
아, 노시공 너무 잘 넣어.
몸 풀어, 몸 풀어, 몸 풀어. 에이.
나이스 리!
좋아, 좋아, 몸 풀어, 몸 풀어.
오늘은 체육관 에어컨이 나오는 건가? 나이스 샷!
아, 여기도 삼점이잖아.
아니 아니, 선수 하나씩 더 파울이야.
한 명이, 한 명이요.
그 노시경밖에.
여기도, 아, 노시공.
그러니까 쿼터마다 지정을 하니까.
근데 왜 지정 안 해?
나이스! 오, 오. 아니,
뒷목 잡았다! 망했다, 뒷목 잡았어, 팀. 진호, 진호.
아니 그만 그 손 손이 짚었어.
승, 승윤 파울, 승윤. 승윤 파울.
아니 뭐 찌르기 의미가 없어.
하긴 뭐 그렇긴 하구나.
가자.
삼 점 슈터가 진짜 많아.
아, 지금 오늘 삼 슈터라고 칭해 주신 거예요?
아니, 쏠 수 있는 거 자체가 저렇게 나는 쏘지도 못하니까 이렇게 주면 스팟으로 쏠 수 있잖아요.
왜 나와?
형 얼마 안 남았으니까 아니. 끝났어. 삼 쿼터 이미 끝났어.
뒷골이야?
종료. 수고하셨습니다.